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정확한 뉘앙스를 모르면 오역하기 쉬운 일상 회화 표현 세 가지를 정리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다룰 영상들은요, 정말 미드나 영화에 지겹도록 자주 나오는 일상 회화 표현이니까요. 한번 이 표현들을 봐보시고 바로바로 해석이 안 된다. 그럼 더더욱 집중해서 같이 한번 들어가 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솔직히 나 바빠. 이 바쁘다는 말은 우리말로도 평소 입에 달고 사는 표현 중에 하나잖아요. I'm busy. I'm swamped. 일의 늪에 빠져가지고 허우적대는 것처럼 엄청나게 바쁘다. I'm swamped. I'm tied up. 두 손이 꽁꽁 묶여 뭔가를 다른 거 할 수 없어. I'm tied up. I'm juggling a lot right now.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저글링하려고 노력 중이다. I'm juggling a lot right now. I have a lot on my plate. 내 접시가 꽉 차가지고 추가적인 음식 같은 추가적인 일을 더 여기다가 놓을 수가 없다. 그 정도로 바빠. 해야 할 일이 많아. I have a lot on my plate. I'm slammed. 정말 문을 쾅쾅 닫아야 하는 것처럼 진짜 그 정도로 정신없이 바쁘다. I'm slammed. 아, 진짜 바쁘다는 표현을 네이티브가 평소 자주 써서인지 바쁘다, 요 뜻으로도 진짜 다양한 표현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I have no life. 이거는 평소 네이티브가 아니면 진짜 쓰기 힘든 것 같아요. I have no life. 여러분, 물론 이게 좀 어감이 세긴 해요. I have no life. 내 삶이 없어. 근데 내 삶이 없어. 내 인생이 없어. 이거 농담처럼 우리말로도 자주 쓰잖아요. 여기서의 life는 나의 personal life, 나의 social life. 그러니까 내 시간이 없어. 요 뉘앙스로 I have no life. 아, 나 요즘 일밖에 안 해. 바빠가지고 진짜 내 시간이 하나도 없어. I have no life.
I feel like right now you're working around the clock.
I have no life.
I know.
<laughs> I'm a machine.
But it's not a bad problem to have, right?
Yeah, totally.
물론 이걸 진짜 의미 없이 막 무기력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도 쓸 수 있지만 이게 압도적으로 평소 자주 쓰이는 상황은 진짜 바쁠 때. I have no life outside of work. 일 외에 내 삶이 없어. 그러니까 내 시간이 없어. 일이 내 삶을 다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I have no life outside of work.
I have no life. My alarm goes off at 4:45. I'm at the White House by 6:30, and then you can't leave.
또 응용해서 He works 24/7. He has no life. 아, 걔는 진짜 인생이 일뿐이야. 일밖에 안 해. 그러니까 하루 24시간, 일주일 내내 일할 정도로 진짜 일 외에 다른 삶이 없다. 그 정도로 일만 하며 산다. He works 24/7. He has no life.
You basically had to have no life.
반대로 I can't do this all day. I have a life. 나도 내 삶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말고도 내 인생이 있는데, 나의 personal life도 있고 social life도 있는데 하루 종일 이것만 할 수 없어. 여러분 이거 되게 좋은 표현 아닌가요? 뭐 운동도 가고 친구도 만나고 나의 삶이 있는데 내가 하루 종일 이거에만 매달려 있을 수는 없잖아. I can't do this all day. I have a life.
I have a life too. I can't be on call all the time.
근데 요거 하니까 또 저희 머릿속엔 it has a long shelf life 이것도 생각나더라고요. 유통기한이 되게 길어. 그러니까 shelf, 선반 위에 보관할 수 있는 기간이 되게 길다. 저는 이거 평소 일상에서 은근 자주 쓰는 것 같은데 it has a long shelf life. 유통기한이 길어. 오래 보관할 수 있어. It has a long shelf life.
It's versatile, has a long shelf life.
자, 그럼 두 번째 표현으로 move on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표현은 that's a hard sell 인데요. 아, 그건 쉽게 안 먹게 될걸? 설득하기 힘들걸? That's a hard sell. 여러분, 이 팔다 외에 설득하다의 sell은 진짜 네이티브가 평소 입에 달고 사는 표현 중에 하나라서 제가 here and there 여러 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아, 그래도 이거는 미드 영화 단골 표현이라 오늘 영상에 한 번 더 remind 해드리고 싶었어요. That's a hard sell. That's a tough sell. 아, 그거 쉽게 먹혀들지 않을걸? 설득하기 어려울걸?
Getting people all the way out here is a tough sell.
여러분, 생각해보면 내가 어떤 물건을 상대에게 sell, 팔려면 그 물건이 가치가 있다는 거를 설득해야 되잖아요. 아니, 그래야 지갑을 열겠죠. 그래서 상대의 말이나 설명이 납득됐을 때 I'm sold. 나 설득됐어. 나 팔렸어. I'm sold. I'm sold on the idea.
I mean, Leaper's a great name. I'm just not sold on it yet.
You're never gonna sell me on the running.
이렇게 동사 sell을 쓰는데 it's a hard sell. 이것도 똑같은 개념이에요. 아, 그거 sell하기 되게 힘들 텐데. 상대를 설득시키기 힘들 텐데. That's a hard sell.
That was a tough sell.
또 응용해서 this timeline is gonna be hard sell. 야, 이 timeline, 그러니까 일정은 너무나 빡빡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달라고 설득하기 힘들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이지 않을 거다. This timeline is gonna be a hard sell.
Is it a hard sell or is it an easy sell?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걸 사세요. 이렇게 쉽게 설득하기 어려울 때 oh, it's a hard sell. 이렇게 hard sell 이걸 쓰고요. 자, hard가 있다면 hard의 반대말은 뭐예요? hard는 어려운 거니까 당연히 쉬운 easy가 있죠. That's an easy sell. 그건 설득하기 쉬워. 아, 말하면 바로 먹혀들 거야. That's an easy sell. 예를 들어 given the benefits. 그 benefits, 장점들을 given, 고려하면 given the benefits, it should be an easy sell. 설득하기 어렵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장점을 사람한테 딱 얘기를 하면 아, 저거 살만하구나. 이렇게 설득이 될 거다. It should be an easy sell.
It's a pretty easy sell.
그래서 설득, 납득의 hard sell, easy sell 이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세 번째, He has a drive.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렇게 차 가지고 있어. 자차가 있다? 아니요, 뭐 드라이브가 있다? He has a drive. 여러분, he's driven. 이 동기부여가 됐다. 이 면접에서의 단골 표현, 이 driven을 알면서 he has a drive, have the drive 이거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아, motivated보다 driven 이게 더 어감이 강하잖아요. 막 자기 자신을 이렇게 몰아붙일 수 있는 그런 동력이 있다. 아, 걔 추진력 있어. 진짜 의욕이 강해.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예요. He has a drive. 동력, 그러니까 막 추진력, 강한 의욕의 drive.
She didn't have the credit. She had the drive, and you looked in her eyes and you knew that she was a powerhouse.
또 응용해서 it's all about having the drive. Be all about 이라고 하면 뭐뭐가 가장 중요해, 뭐뭐가 핵심이야. 그러니까 재능이 아무리 많아도 성공하려면 추진력, 끝까지 밀어붙이는 게 중요해. It's all about having the drive.
I mean, I had the ambition, but I didn't have the drive or the dedication to make it.
하나 더. He's smart, but he lacks the drive. 아, 걔는 똑똑하긴 한데 추진력이 부족해. 그러니까 끝까지 뭔가를 밀어붙이는 스타일이 아니다. 끝까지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부족한 거예요. He's smart, but he lacks the drive.
Lacks drive, doesn't show initiative, takes the easy way out, settles when he could be working much harder.
그래서 drive를 보고 운전하다 요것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물론 그 운전의 drive가 평소 가장 많이 쓰이긴 하지만 How was the drive? 여기까지 오시는 길은 어땠어요? 운전은 어떠셨나요? How was the drive? 또 drive safe, 운전 조심히 해. Drive safe. 이렇게 운전의 drive가 평소 가장 많이 쓰이지만 또 추진력, 강한 의지의 drive 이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 담은 표현들은 진짜 미드나 영화의 단골 표현들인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미드 같은 거 보면서 좋은 표현들을 이렇게 추려오는데 오늘 다룬 표현들은 진짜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나와서 싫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표현들이니까 확실히 여러분 표현으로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Bye guys!